우선 양말을 벗을 거고요. 테이프 크기는 아까 5cm, 2 뒤꿈치에서부터 무릎 아래까지 저희가 재단을 딱 할 거예요. 9칸이 나옵니다. 9칸. 여기에서 한 칸을 덜 자를 겁니다. 3개 준비됐고요. 그 다음에 3칸짜리 2개. 뒤꿈치에서부터 일자로 먼저 갈 거기 때문에 딱 가운데 방향으로 그대로 붙여줄 거예요. 끝까지 버려버리면 안 되고요. 무릎 뒤에가 겹치지 않는 범위까지 해서 일자로 쭉 붙일 겁니다. 붙이고 뗄 거예요. 붙일 겁니다. 쭉 시작을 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아까처럼 쭉 붙일 겁니다. 쭉 똑같이 안쪽 딱 붙일 거고요. 다 장력은 똑같습니다. 있다 이런 분들한테는 X자로 붙일 거예요. 어떤 식으로? 이거는 가운데를 잘라 주셔야 돼요. 힘껏 잡아당긴 게 아니라 아까 저희 한 칸 한 칸 장력한 것처럼 자가 딱 가운데 올 수 있게끔 해서 그대로 붙일 겁니다. 여기 똑같이 마찬가지로 장력 없이 이렇게 했는데도 떨어질 것 같다. 세 개의 테이핑이 끝나는 지점에서 이거를 시작할 거예요. 감아주고요. 여기에서는 장력 없이 오케이. 이제 부상이 없이 즐거운 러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